관내 미취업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경력단절 여성 일자리 지원 사업에 참여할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임신, 출산, 육아 등으로 경제활동을 중단했거나 경제활동을 한 적이 없는 여성 중 취업을 희망하는 이른바 경력단절 여성에 대해 동대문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실버인지 활동 전문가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모집기간은 3월 29일까지, 교육기간은 4월 12일부터 6월 8일까지이며 모집 인원은 20명입니다. 사업 대상자는 동대문구 거주 주민이며 취업 의지가 확고한 경력단절 여성으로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자는 우대 혜택이 있습니다. 교육 내용으로는 노인 상담, 인지활동 및 놀이치료, 치매 예방운동, 원예치료 프로그램 등이며 관련 자격증 취득 신청도 가능합니다. 접수 방법은 동대문 여성인력개발센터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서를 다운받아 작성 후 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관내 경력단절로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운 여성들에게 이번 사업이 많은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